안녕하세요, 단스입니다. 오늘은 제주도의 엔트러사이트라는 카페를 그려볼 거예요. 이거는 제주도의 그 엔트러사이트 앞에서 바로 그렸던 그림이고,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스튜디오에서 손을 보고 채색까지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그리는 과정은 이미 다 돼 있기 때문에 왜 이렇게 그리게 됐고 컬러는 어떻게 칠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그리면서 차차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저는 생략을 하면서 그림을 많이 그리는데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요런 많은 부분을 생략했지만 요 특징적인 이 건물의 특징적인 부분들은 최대한 살려주는 게 좋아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재밌는 부분은 살려주고 재미없는 부분을 생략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돌이 이렇게 박혀있는 것은 좀 특이하죠? 특이하고 요거는 이 그림에서 이 대상을 재밌게 만들어주는 요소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원본 사진을 보시면 이런 부분이 굉장히 낡게 표현되어 있는데 나무 같은 느낌이 안 들어요, 멀리서 보면. 근데 가까이서 보면 나무 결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나무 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살려줬어요. 그리고 여기가 너무 반복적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면 반복적으로 돼 있는 것들은 지루할 수 있어요. 지루할 수 있는데 그거를 중간중간에 뭐 이렇게 뜯어진 부분이나 그리고 뭐 나이테 이런 것들로 해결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화면이 지루하지 않고 변화가 생기면서 훨씬 더 재밌어져요. 자, 드로잉은 이 정도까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채색을 하는데 원본 색감은 굉장히 단단한 회색이에요. 근데 흑색이 브라운이 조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단단하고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요. 그러면 저는 이 건물의 외관색하고 그리고 풀색, 여기도 안에도 풀들이 있죠? 풀색 이렇게만 일단 칠해 줄게요. 그리고 이 벽하고 여기하고는 나눠서 칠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벌써 세 가지 색이 되죠? 이 세 가지 색을 기준으로 해서 먼저 칠하고 나서 그때 가서 뭘 더 칠할지 덜 칠할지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내가 밖에서 그림 그리는 게 목표다 그러면 실내에서 그릴 때도 좀 편하게 하지 마시고 밖에서 그리는 것처럼 제한적으로 이제 도구들이나 그런 것들을 최소한으로 사용해서 그림을 그리세요. 그리고 일부러 중간중간에 여유롭게 붓이 지나가면서 자연스럽게 남겨지는 구멍들을 만들어주세요. 이걸 다 메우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는 빈 부분들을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빈 부분들하고 너무 채워진 부분하고 빈 부분이 있으면 대비가 너무 심해지고 연결이 안 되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채워지는 부분들도 약간 빈틈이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블랙 색상에다가 단단한 회색을 만들어 줄 거예요. Raw umber를 섞어주면 굉장히 단단한 회색이 만들어져요. 조금만 raw umber 색을 조금만 더 많이 타줄게요. 조금만 발랄하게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요색 테스트를 해볼까요? 테스트를 해봤다가 괜찮으면 진행하고 안 괜찮으면 빨리 색을 다시 만들어야 돼요. 좀 탁한 것 같아서 약간만 더 맑게 해줄게요. 일부러 톤 변화나 색상 변화를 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담백하게 칠하세요. 그리고 위에 나무가 있는 부분은 저는 조금 그린이 들어간 회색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린. 아까 만들었던 색을 그대로 활용할 거예요.
됐어요. 좋아요. 요 정도까지. 자, 얘가 다 마른 것 같아요. 조금 촉촉하긴 한데 이 정도면 충분히 위에다 칠을 할 수 있어요. 제주도 이제 까만 돌들이 박힌 부분들이 있어서 요거를 표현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제주도라는 느낌이 더 잘 날 것 같아요. 자, 블랙에다가 블랙에 브라운을 섞어서, 자, 저는 블랙에 브라운을 많이 섞는데 차가운 느낌은 브라운을 섞으면 좀 따뜻한 느낌이 나요. 브라운은 근데 브라운을 너무 많이 섞으면 굉장히 답답해지는 색이거든요. 조심해서 쓰세요. 살짝씩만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쪽부터, 오, 번진다. 스케치 라인에 꼭 맞추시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여기 엔트러사이트 가시면 스콘 꼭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로즈마리 스콘이, 그 허브로 된 스콘이 있는데 그게 저는 되게 맛있었어요. 초코가 들어간 초코는 비추예요. 초코 맛이 너무 강해요. 그리고 이렇게 자잘한 것들이 너무 세게 들어가면 굉장히 조잡해져요. 그러니까 저도 물을 많이 타서 연하게 칠했는데, 그리고 이게 마르고 나면 더 연해질 거예요. 최대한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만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간판 그대로 놔두면 될 것 같고, 하늘도 칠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